사랑합니다. 이 명상은 소방관 여러분의 몸과 신경계를 빠르게 회복시키기 위해 해부학과 함께 구성한 마인드 쿨 명상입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몸과 마음을 다시 쾌적 모드로 돌려놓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잠시 멈추고 지금 여기에서 천천히 시작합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눈을 부드럽게 뜨거나 감습니다. 발바닥이 바닥을 지지하는 감각을 느껴봅니다. 내 몸은 바닥으로 굳건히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천천히 몸의 감각을 바라봅니다. 바라보면 긴장이 풀립니다. 발바닥, 종아리, 허벅지, 골반 저근, 복부, 횡격막, 흉곽, 등, 어깨, 목, 얼굴 전체를 바라봅니다. 소방장비 무게로 단단해졌던 승모근 상부와 견갑거근을 느슨하게 풀어봅니다. 흉곽 옆면과 뒤쪽, 늑간근과 광배근이 조금씩 열리는 감각을 느껴보세요. 이제 횡격막을 중심으로 호흡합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아랫배, 흉곽, 쇄골까지 공기가 확장되는 것을 느껴봅니다. 숨을 내쉴 때는 복횡근이 허리를 감싸며 안정감을 주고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억지로 호흡을 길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연스럽고 부드러우며 몸 안쪽 공간이 조금 넓어지는 감각만 알아차려 봅니다. 이제 고개를 아래로 편안히 떨구며 몸이 스스로 긴장을 내려놓도록 시간을 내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교감신경이 진정되고 부교감신경이 작동되는 과정을 느껴봅니다.
호흡이 차분해지고 심장이 안정되고 어깨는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오늘 했던 일도 앞으로 할 일도 지금은 잠시 내려놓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당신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시간입니다. 이제 다시 발바닥을 느껴봅니다. 바닥에 깊이 내려앉은 뿌리에서 맑고 상쾌한 기운이 샘물처럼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그 시원한 기운이 종아리, 허벅지, 골반과 허리를 지나 가슴, 어깨, 목과 머리 꼭대기까지 천천히 올라와 온 몸을 가득 시원하게 채웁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은 고요해지고 당신이라는 존재 전체가 다시 살아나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오늘도 시민의 곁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께 깊은 존경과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합니다. 지금의 이 평온함이 당신의 다음 한 걸음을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사랑합니다.